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대전 충북 옥천 경계지점에 있는 식장산입니다. 식장산. 식장산에서요, 이 독수리봉 쪽에 보면 구절사 있거든요. 구절사는 예, 속리산 법주사의 말사 구절사. 예, 대한불교 조계종 5구교 속리산 말사 구절사. 구절사 바로 입구에요. 이렇게 자모리, 군북면 자모리 누리길 조성사업에 쉼터가 있네요. 쉼터. 구절사 바로 입구에요. 그 능선에 쉼터가 있는데요. 이 쉼터에서요, 옥천 쪽으로 바라보면 이것이 군북면이네요. 군북면이고요. 예, 군북면이. 아, 조금 옥천 변전소도 희미하게 보이죠. 예, 밑에가 이제 보시면, 예, 여기는요, 예, 군부대 옥천 저기 변전소 쪽이고, 이것은 저기 옥천, 멀리 옥천, 예, 옥천, 저쪽 보이는 거죠, 멀리요. 요거 여기 중간에는 옥천 변전소. 이것은 예, 서대산 바로 밑에는 군북면사무소, 이쪽에는 금산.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걸어보면 이쪽에는 자모리 쪽에서 올라오는 길이 다시 이렇게 나와서 이 도로를 여기 상류까지 올라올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쉼터. 예. 이 구절사 바로 들어가기 주차장 바로 옆에요, 이런 쉼터가 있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쉼터에서 보셨고, 밑에 보면 옥천 군 쪽에, 예, 쫙 전경을 보세요. 여기 보세요. 예, 군북면 자모리, 예, 누리길 조성사업 쉼터. 그래서 좀 해야 되죠. 예, 해당 쉼터는 국토부 개발제한구역 주민 예, 지원사업으로 선정되어 옥천군에서 설치한 여가활동의 휴식공간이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아주 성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요, 제가 여기서요, 예, 독수리봉. 예, 독수리봉은 구절사 바로 위에가 독수리봉이죠. 독수리봉 바로 밑에가 구절사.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가요, 여기까지 차가 올라올 수가 있어요. 자모리 쪽에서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예, 자, 차량이 이제 보이죠? 예. 예, 독수리봉으로 가는 거 주차 공간이죠. 이것은 이제 저쪽에서 식장산 심천에서 올라오는 길이에요. 올라오는 길. 예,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고, 여기서 또 이제 이 차 우측으로 이제 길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식장산 이제 심천, 아니, 세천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이것은 독수리봉 올라가는 길이고요. 자, 이제 독수리봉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길이 이렇게 났죠. 그죠? 자, 이 대청. 이 길이 나죠. 꾸불통꾸불통 이게 중간에 길이 자, 멀리 대청을 보이죠? 희미하죠? 예. 야, 여기 독수리봉.
예, 겨울에는요, 예, 위험하니까 이렇게 밧줄도 있네요. 아, 겨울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도 필요하네요. <laughs> 아유, 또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바위도 있고, 중간에 심해서 마을 구경도 할 수 있고, 올라오는 바위. 아, 여기도 바위 사이에 또 쉼터.
이 정도 했네요. 세종공원 4km, 구절사 0.5 500m, 전망대 200m. 내려면 아까 제가 올라온 데죠. 4km, 구절사 0.5, 전망대 독수리봉 0.2. 다 왔어요. 갑시다. 내려가는 길이고요. 독수리봉 가는 길. 여기는 이제 소나무가 많아요. 양짝이래요. 와, 이거 다 소나무죠. 생김새가 좀 고르지 못하죠? <laughs> 못생겼죠? 정상이다 보니까 찬바람, 바람 뭐 이걸로 인해서 제대로 자라지는 못한 거죠.
독수리봉 현장 다 왔네요. 독수리봉 해발 5586m 독수리 산성, 군서면 상종리 구절사 뒷산과 대전시 동구 해발 587m 삼국시대 백제 석종산성 약 300m 독수리 산성 시대 있죠? 위치 충북 옥천군 군서면 상종리 구절사 뒷산과 대전시 동구 해발 586m 지대 삼국시대 독수리봉 나온 거예요. 여기서 보면 아까도 똑같아요. 저 밑에서 보인 거하고 똑같아요. 야, 지금 옥천군 보이는 거지, 여기. 여기는 군서 하고는 호랑나비가 이렇게 날아다니네. 군서면 서대산. 자, 멀리 보이는 서대산. 여기 기술사 오면요, 이 짝에 오는 거 뒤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길이 그렇게 냉 모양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독수리봉. 자, 주변에 이렇게 쉼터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밑에가 이제 구절사 있는 거예요. 이 바로 밑에가. 안 보이죠? 낭떠러지요? 안 보여.
어우, 뭐, 호랑나비 그냥 날라다녀. 정상에. 보셨어요? 야, 다시 또 전경을 해요. 옥천. 바로 밑에는 마을. 이쪽에는 군서 면사무소 쪽. 예, 저 멀리 보는 건 서대산. 서대산. 예, 주변에 정상의 쉼터. 의자가 되어 있죠. 예, 여기는 독수리봉에는 여기 나온 것 같지요. 예, 대전 동구 쪽에 하고요. 옥천군 군서면하고 경계 지점으로 되어 있네요. 예, 대전시 식장산 옥천의 구절사 쪽에 있는 독수리봉 높이가 해발 586m로 표시되어 있네요. 예, 오늘은 2025년도 6월 8일 5시가 오후 5시가 넘었네요. 호랑나비.